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지수방정식 한번 해볼게. 좀 일단 해줘야 되는 게 세 가지 형태 있는데, 먼저 첫 번째 형태. 자, 이런 형태 있어. Fx는 a의 fx는 a의 gx와 같다라는 이런 형태. 자, 요 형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만 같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fx는 gx와 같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준다. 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 2의 x 플러스 1제곱은 뭐 2의 2x승과 같다라고 하면 x 플러스 1은 2x와 같다. 그러면 x는 1이라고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해주면 되는 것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밑이 같고 지수가 다른 문제 있으니까 이번에는 지수는 같은데 밑이 다른 경우, 어떤 경우인지 한번 해볼게. 자, 이런 경우일 때 지수가 같으니까 밑끼리만 어떻게 해주면 돼? 같다, 요거 해주면 되겠지? 그런데 요걸 하다 보면 뭘 까먹냐면 f가 0이 되는 경우도 답으로 올 수 있다라는 거, 이거를 까먹어. 모든 수의 0제곱은 얼마? 1이지.
네.
그러니까 밑이 뭐건 간에 0제곱이면은 답이 같아질 수가 있는 거야. 요것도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 상수를 해가지고 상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 2의 x. 간단하게 요걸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이러면 밑끼리 같아지는 거 x 플러스 1은 2면 되니까 x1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 다음에 지수가 0 되는 수, 얘도 답이 해주면 되겠다는 얘기야. 0 집어넣어 보면은 1의 0승은 2의 0승 이렇게 해주면 간편하지. 좌변도 1, 우변도 1, 그러니까 같다. 두 가지를 답으로 와줘야 한다. 나는 뭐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런 얘기고, 마지막 세 번째 형태는 뭐 밑에도 문자가 있는 뭐 그런 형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gx 이런 식으로 했네. 여기 있는 지금 요 ab들은 어떤 수가 들어가는 건데, 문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게 포인트야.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x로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만 같으면 되겠다 라고 답을 해주면 되겠지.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얘를 또 놓쳐. 밑이 1이면 지수가 뭐건 간에 그 수는 얼마야? 1이지. 1의 1승 1, 2승 1, 3승 1. 그러니까 1의 fx제곱 1, gx제곱 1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coughs> 알겠지? 얘를 한번 들어볼게. 얘도 뭐 x에 여기 뭐 2x 플러스 1, x에 뭐 3x 플러스 5 요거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일단 지수끼리 같으면 되니까 2x 플러스 1은 3x 플러스 5다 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4 뭐 이런 식인가? 그 다음에 x는 1 이렇게 주면 되는데 답이 될 수 없는 게 하나 있어. 누구? 사실 이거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이게 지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들어오냐면은 밑조건이 들어와. 밑조건. 우리 밑조건.
밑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사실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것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음수가 된다라고 하는 건 사실 말이 될 수가 없겠지. 푸는 방법만 봐주시기 바래. 알겠지? 푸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있다. 문제 보고서 어떤 경우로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면 된다. 그런 얘기였고, 자, 추가적으로 할 거는 뭐냐면은 지수 비교 방법 요거 한번 해볼게. 지수함수 비교 방법. 대소 비교하겠다는 얘기야. 지수함수 대소 비교. 자, 총 얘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지수를 비교해 주는 거야. 지수 비교. 두 번째는 밑비교. 이렇게 밑비교. 자, 근데 포인트가 뭐냐? 지수를 비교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지수 비교 가는 거야. 밑비교는 지수를 같게 할 수 있으면 밑비교를 가는 거야. 근데 사실 우리한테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이 지수 비교를 하는 거야. 지수끼리 비교하면 우리가 굉장히 쉽게 인식을 할 수 있어. 우리 뭐 2에 0.1제곱, 2에 2제곱, 뭐 2에 루트 10제곱 이거 비교 못하는 사람 없지. 가장 큰 게 누구야? 루트 10, 그 다음 2, 그 다음 0.1 이런 식이잖아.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뭐 큰 게 큰 거다 요거로만 하면 되는데, 단 뭐 밑비교가 차라리 얘가 더 어렵다. 어떤 경우일 때 밑비교를 하는 건지 한번 보여줄게. 자, 이런 거 보면은 2랑 3이랑 6 얘네들을 같게 만들 수가 있니? 없어. 그 방법을 너희는 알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지수를 같게 만들어야 되는데 도대체 지수가 어떻게 같은지를 알 수가 없지. 그치? 그런데 선생님이 한번 바꿔볼게. 여기를 2에 12분의 6제곱, 3에 12분의 4제곱, 6에 12분의 2제곱이라고 한 다음에 이거 잠깐 지우고 여기를 2의 6제곱에 12분의 1제곱, 3의 4제곱에 12분의 1제곱, 6의 제곱에 12분의 1제곱 해주면 지수가 어떻게 됐어? 같아졌지?
같아요.
그러면 뭐만 비교해주면 되는 거야?
2,
밑 비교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 2의 6승은 얼마? 64.
4, 81, 36,
3의 4승은 81. 6의 제곱 36. 이렇게 되겠지? 그럼 가장 큰 거 여기 1등, 여기 2등, 여기 3등 이런 식으로 되겠지?
3,
자, 지금 보면 밑비교를 먼저 밑이 같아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서 지수 비교할까 밑 비교할까 이게 아니라 밑이 같아질 수 있는지를 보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지수를 같게 할 수 있으면 밑비교라고 나와 있지? 이건 사실 책에 있는 표현이고 이게 아니라 뭐라고 들어가면 되는 거냐면 밑이 같아질 수 없으면 이걸로 가는 거야. 밑이 같아질 수 없으면 지수를 같게 하고 밑을 비교해 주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풀이는 어떻게 한다? 지수를 비교하면 이제 밑을 같게 하고 지수 비교. 얘는 지수를 뭐야? 지수를 같게 하고 밑을 비교해 주겠다라는 그런 뜻이야. 알겠지? 결국에 밑을 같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대조한 비교하는 그 방법이 바뀐다는 얘기야. 알겠지? 먼저 밑이 같아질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포인트를 잡아봐라. 알겠지? 나머지는 문제풀이 하면서 하도록 할게. 개념은 여기까지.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